육준서 씨입니다.
역시.
좋아하는 그녀가 육준서를 선택하고 천국도를 떠납니다.
왜 이렇게 태오 씨한테 마음이 막 가지?
괜찮아, 마음이 남아.
모든 사람 다
지옥도에 남은 태오는 유진에게 연애 상담을 해주는 케미를 보여주는데요.
넌 어떤데?
나?
응.
이게 그러니까 오히려 <laughs> 제 냈다?
너도 용기를 내야겠다. 후회는 없어야지.
네.
돌아온 시안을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는 태오.
재밌었어?
제가 숙취 때문에 아주.
뭐 마셨어?
위스키를 40도짜리를 분명히 잤는데.
나말하고.
아, 이러면 태오 씨 어떡해.
그녀와 천국도를 갈 수 있는 기회마저 놓쳐버립니다.
시안이랑 같이 가고 싶었었는데 못 가게 돼서 분해하고 좀 화가 나가지고 계속 혼자 속으로 많이 씩씩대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.
아유, 가방을 숨기는 거밖에 없어요 지금.
그럼에도 계속해서 표현하고 직진하는 태오는 짓궂은 유머러스함의 ENTP가 얼마나 자기 연인에게 순정파가 되는지를 보여주는데요.
왜 어색해?
어색해.
<laughs> 뭐가 어색해? 갑자기 뚝딱이야. 좀 이뻐진 것 같기도 하고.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
또 시작이다.
꽃 줄까? 여기 숨겨놨어. 보고 싶었어.
아, 나 갈래. 아휴.
아, 저 이름.
보고 싶어서 하려고 하는데 좀 부끄럽더라.
모르겠어.
미안해서.
시안 씨 좀 미안해.
난 이렇게 많이 흔들리고 이 사람은 나한테 처음과 똑같은 그대로의 마음으로.
혼란스러워.
혼란스러워.
응.
너무 짧긴 해. 나는 계속 너였어. 당연히 난 널 좋아하니까 되면 난 너무 행복한 건데 부담을 주거나 뭔가 막 이런 식으로 영향을 주긴 싫어. 결과가 내가 마음에 드는 게 아니라고 해도 샤워하면서 살짝 울겠지. <laughs> 농담이야, 농담이야. 너의 그 행복을 우선으로 생각을 해봐.
오케이.
응.
태오는 늘 나한테 부담을 안 줘.
응.
태오한테 제일 고마워.
진짜 태오 씨
마음을 그냥 딱 정리하기엔 너무 멋있다, 태오 씨가.
너무 멋있.
태오 잠깐 나와봐.
시안이가 아니라?
태오에 대한 마음이 큰 거 같긴 한데 사나이답게 할 거야. 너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.
나 그렇게 하고 있잖아. 나는 시안이가 들어오는 순간 안에 문을 잠갔다. 시안이가 그냥 알아서 나갈 수도 있는 거야. 막 이런다고 시안이가 나한테 우는 거라고 생각도 안 하고.
최선을 다해봅시다.
최선 다하고.
둘이 되게 멋있다. 시안 씨 부럽다.
완벽한 서브남주 같지만 한결같은 모습이 시안에게 닿을 것도 같은데 앞으로의 서사를 흥미롭게 지켜봐야겠습니다.
보고 싶구나. 시안스.
시안이 안녕.
태오는 갈수록 사람이 더 진국이네. 내가 좀 이상한 게 아니겠지?